자, 이번 문제에서는 이차함수가 역함수를 갖도록 하는 a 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자, 이 문제 말고 다른 경우에도 어떻게 되는지 조금 더 알아보긴 할 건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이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자, 두 번째는 어떤 경우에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 똑같은 에프엑스야. 똑같은 에프엑스에서 x집합 이번에는 어떻게 주어지냐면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x에서 x로의 함수가 역함수를 갖게 하는 a 값을 한번 구해볼 거고요. 세 번째는 에프엑스가 얘는 아래로 볼록이라면 위로 볼록인 형태, 어, 얘는 표준형으로 좀 해줄게요. 안 그러면 조금 복잡해서 이렇게 팔, 이렇게 변, 이렇게 식을 좀 나타내 볼게요. 이럴 때 x가 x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x에서 x로의 함수가 역함수를 갖도록 하는 a 값을 한번 구해볼 거고요. 네 번째는 역시 똑같은 이차함수 삼 번과 같은 이차함수에서 x의 범위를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x에서 x로가 가는 함수가 역함수를 갖게 하는 a 값을 한번 구해보자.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얘가 역함수를 갖도록 한다고 했는데, 자, 역함수를 갖게 되려면 얘가 어떤 함수여야 되죠? 일대일 대응이어야 되더라. 증가하려면 증가하고 감소하려면 감소하고 주어진 정의역 공역에서 꽉 차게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는 거야. 일대일 대응은. 맞죠? 자, 역함수 갖는 조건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겠지. 자, 그래서 우선 어떻게 하려면 이 이차함수는 증가 감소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자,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뭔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돼서 얘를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볼 거예요. 그렇다면 x 빼기 사 제곱에 플러스 이가 돼서 얘가 아래로 볼록인데 꼭지점의 좌표가 사, 이가 되고 축이 얼마가 될 거냐면 x는 사가 되더라. 자, 그런데 여기서 x에서 x로의 함수인데, 자, 이게 x에서 x로의 함수는 정의역이 x고 공역이 또 x란 얘기죠. 자, 정의역도 x고 공역도 뭐가 되더라? 공역도 x가 되더라. 자, 정의역이 x인데 그럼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a보다 크거나 같고 또 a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y가 위쪽이죠. 자, 공통이니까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야. 그래서 꽉 채워져야 되니까 a, a를 지나야 되겠지. 여기서 경계는 요, 요 점밖에 안 나오네. 맞지? 이렇게 여기서 무한이지, 무한. 경계 여기 나오니까 a, a를 지나야 되는데 이 a, a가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여기에 있어야 되는지 여기에 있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 거야. 자, 만약에 a, a가 여기 이렇게 있다고 보자. 그럼 여기에서 꽉 차야 되는데 그래프가 꽉 차 안 차? 안 차죠. 이렇게만 그려진단 말이야. 그래프가 여기에서 맞지? 그럼 여기 부분이 안 찬단 말이야. 그럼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어디에 있어야 돼? a, a가? 그렇지. 여기 있다면 이렇게 A, A면 여기 여기 꽉 차 안 차? 차죠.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네. 그러니까 A, A가 여기 있으면서 A, A를 이 이차 함수가 지나야 되더라. 자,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대입을 해보시면 A, A를 지나야 되더라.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더하기 십팔이 영이니까 얘가 삼, 육, 십팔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맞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좀 지울게요, 여기를. 자, 안 지워지네. 이걸로 지워야겠다. 음, 얘가 지금 어, 삼, 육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a가 삼 또는 a가 육이죠. 그런데 지금 a가 이게 a, a점인데 얘가 사보다는 어때야 돼? a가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지. 이 축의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안 된다는 얘기죠. a가 육만 되더라, 여기에서는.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똑같은 경우에, 똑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지금 정의역이 어떻게 주어졌냐면 a보다 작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마찬가지 얘가 꼭지점이 사, 이인데 축이 x는 사야. 자, 그런데 어, x가 a보다 작거나 같고 y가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작거나 같으니까 왼쪽이고 작거나 같으니까 아래쪽이죠. y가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를 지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이 a, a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a, a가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다면 여기 있는 경우 생각해 보면 여기서 그래프가 아예 그려지지 않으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봐. 여기서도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증가 감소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A 값이 나오지 않아. 맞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얘는 위로 볼록이다. 위로 볼록. 자, 그렇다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지는데 축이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팔이 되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정의역이 a보다 크거나 같고 x가 y도 x, a보다 크거나 같아서 여기에서 꽉 채워져야 되는 거야. 즉 a, a를 지나면서 여기 꽉 채워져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a, a가 어디 있는지 보면 만약 여기 있을 때와 여기 있을 때 한번 볼게요. a, a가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렇게 이쪽이면 안 되잖아요. 여기 그래프 증가 감소 같이 나오니까 일대일 대응이 아직 안 되죠. 그러니까 아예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렇다면 이게 안 되지. 그럼 여기에 만약에 있다고 쳐봐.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여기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아예 그래프가 그려지지도 않아, 얘는. 그래서 얘는 안 되더라.
자, 네 번째는 그렇다면 마찬가지에도 위로 볼록인데 여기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팔이야. 그리고 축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정역이 a보다 작거나 같고, 그러니까 왼쪽이고 y도 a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쪽에서 그려지고 a, a를 반드시 지나야 되는데 이 a, a가 여기 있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또 여기 있는 경우 있다고 생각해 보자. 그렇다면 얘가 얘가 만약에 a, a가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요게 이렇게 그래프가 봐봐. 그려지는 걸 봐봐. 여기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에선 그래프가 안 보이잖아요. 꽉 안 채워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거지. 이런 경우는. 그렇다면 여기 요점에 있을 때 a, a에서 여기 봐봐 봐봐. 여기서 헉, 그려지네요. 자, 영, a, a, a 지나면서 꽉 채워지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요 값이 존재하겠다. 맞지? 그자 그래서 a, a를 얘가 지나야 되니까 대입을 해보면 그냥 표준형에다 대입을 해볼게요. 얘가 a다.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팔 마이너스 a는 영이라서 이걸 또 가져가야겠네. 가져갑시다. 그럼 플러스 구 에이죠? 얘 계산 얼마? 마이너스 구 플러스 얼마? 플러스 팔이 되겠다. 맞죠? 플러스 팔은 영이다. 그래서 일, 팔 이렇게 나오네요. 자, 플러스 플러스니까 a 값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또는 a가 마이너스 팔인데 이 a 값은 a 값은 마이너스 사보다 어때야 돼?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안 되고 마이너스 팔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역함수를 갖도록 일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이차함수에서 요 정역, 공역 이 기준되는 a가 어떨 때는 나오고 어떨 때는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조금 궁금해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